자, 일부터 구까지 서로 다른 세 개를 택해서 자릿수를 만듭니다. 근데 각 자릿수 중 어떤 두 수의 합도 구가 아니래. 그럼 어떤 수가 짝지어지면 안 돼요? <clears throat> 일, 팔이 같이 쓰면 안 되고 이, 칠도 같이 쓰면 안 되고 삼, 육도 같이 쓰면 사, 오도 같이 쓰여지면 안 된다는 뜻 아니겠어? 맞아요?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구, 팔, 칠이 전체 경우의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거기서 빼면 되잖아. 일, 팔이 들어있는 세 자리, 이, 칠이 들어있는 세 자리. 무슨 말 이해됩니까? 그러면 몇 쌍이다? 네 쌍이잖아. 그럼 일단 네 가지 딱 정해. 그럼 이 네 가지 속에는 뭐가 들어있다? 일과 팔과 어떤 수, 이와 칠과 어떤 수, 삼과 육과 어떤 수, 사와 오와 어떤 수, 이 네 가지를 생각을 한 거야. 그러면 어떤 수를 잡아올 건데? 두 개 썼잖아. 일곱 개 남았잖아요. 그치? 그럼 일곱 개 중에 하나를 들고 와서 숫자를 선택해 주면 되겠지. 이해돼? 아직 배열했어요? 안 했어요? 안 했죠? 그럼 이 세 개를 배열하는 숫자의 경우의 수를 다 따져야 돼. 몇 factorial? 삼 factorial. 그래서 사 곱하기 칠 곱하기 삼 factorial을 제외하면 여기에 성립하는 것들을 우리가 찾은 거지. 그거를 빼면 안 된다가 말이 될 거 아니야. 계산. 칠 묶을까요? 팔, 구, 칠십이 빼기 요게 육이니까 사, 육, 이십사. 계산하면 오십, 사십팔인가? 칠, 팔, 오십육, 사, 칠이 이십팔. 그래서 삼백삼십육 가지 라고 해주면 되겠네요.